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몸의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살아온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삼십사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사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납니다. 여러 가지 희노애락을 만나게 되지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을 만났을 때는 우리는 그 이유를, 그 원인들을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너무 만족해 하면서 어떤 크게 의문도 갖지 않지요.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복을 많이 받았지? 이유가 뭐지? 왜 하필이면 나야? 이렇게 억울해하며 따지지 않지 않습니까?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시련이 닥치게 되면 왜 하필이면 나야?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유를 찾고 찾습니다. 원인을 찾으며 원망을 하게 됩니다. 욥은 우리에게 고난의 대명사로 불리울 정도로 엄청난 고난을 받았습니다. 더구나 욥이 하나님도 인정하시는 의인이었다는 점에서 욥의 고난을 이해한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당사자인 욥은 자신에게 닥친 시련이, 자신에게 닥친 고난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욥은 경건하게 살아온 자신에게 왜 그처럼 혹독한 시련이 닥쳤는지 그 이유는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왜 혹독한 시련을 겪는지 그 이유를 쉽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살펴보면 성도들에게 닥치는 환난이나 시련에 관해서 몇 가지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친형제였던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에서 신앙의 시련이 무엇보다 인내심을 길러준다고 가르칩니다. 마치 규칙적인 운동이 우리 몸에 튼튼한 근육을 만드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상황이 믿는 자들의 신앙 인격을 더욱 성숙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시련은 우리에게 신앙의 순수성을 드러내준다고 말합니다. 뜨거운 시련의 열기 속에서 순전한 신앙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욥도 나름대로 자신의 시련의 의미를 정리했습니다. 욥은 시련이 우리의 삶에서 정제되지 않은 불순물을 제거해 준다고 말합니다. 마치 뜨거운 용광로가 금속에서 이물질들을 제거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 원리인 것이지요. 그렇다면 욥이 실제로 시련을 겪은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욥기 첫 부분을 보면 하나님이 욥을 무척 자랑스러워했기 때문이라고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자랑할 정도로 욥이 경건했다는 것, 바로 그것이 욥에게 시련이 닥친 실제적인 이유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유 말고는 우리가 이런 시련을 겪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이 참되고 순수하며 흔들리지 않는 것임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련을 겪을 때 꼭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후 같은 사람이지요. 엘리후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를 특히 강조하면서 고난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적용시키는 사람입니다. 위로하고 격려하기보다는, 그래서 다시 일어나도록 돕기보다는 판단하는 것이지요. 엘리후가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나 엘리후가 이렇게 욥의 고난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적용시킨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욥이 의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세상의 악인에 대한 심판과 관련해서 공의를 주장하는 것은 적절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사는 현실을 보면 의롭고 착한 사람들보다는 불의한 사람들이 득세하면서 잘 살고 있고, 도리어 의로운 자들이 억울한 피해를 보고 더 많은 고통을 겪는 경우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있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스케줄을 알 수 없는 것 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는, 원하는 시간과 다른 하나님의 시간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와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의 점점 더 심해지는 고난들을 지켜보시면서 형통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십니까? 하나님은 욥이 고난받을 때는 형통하다고 하셨지만 총리가 됐을 때는 형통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은 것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은 죄의 대가가 아니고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행위대로 받는 심판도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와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이 숨겨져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고난의 시절을 지날 때나 다른 사람의 고난의 시절을 볼 때 이런 믿음으로 중보하면서 반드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고난을 즐거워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고 우리의 불순물들을 걸레, 걸러내셔서 형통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상황들을 만날 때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은혜와 진리로 역사되어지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강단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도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모든 성도들이 새 힘을 얻고 다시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회복 중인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전능의 능력으로 비추어 주시어서 속한 시일 내에 회복되도록 도와주시고 강건함을 회복하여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믿음으로 간구하는 기도에 하나님 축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의 단기 선교 중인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는 사역 가운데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힘입어서 그 영혼들을 하나님 구원해내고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귀한 일에 사용되어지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기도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새벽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따라 오늘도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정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절에 하나님 새로 세워진 대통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하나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